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육일 토요일입니다. Cofes 동반자 채널에서 오늘은 위아 일 인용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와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 발전사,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세계에서 전쟁 경험이 가장 많은 군대가 미군입니다. 특히 미 해병대는 적도에서 극지방까지 이런 슬로건 아래서 모든 환경에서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미군은 분대 화력을 아주 중요시합니다. 미군 하면은 지원 화력이 막강하기로 자타가 인정하는 그런 군대인데도 왜 분대 화력을 중요시할까요? 그것은 실전에서 충분히 겪은 경험이 바탕이 돼서 그런 겁니다. 아무리 지원이 잘 되는 그런 시스템을 갖췄다고 해도 적과 조우를 하고 그리고 지원을 요청하고 그리고 지원이 당도하는 그 사이에 작은 소규모 전투는 끝나버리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전투가 발발하게 되면은 그때 가용할 수 있는 무기 체계가 승패를 결정짓는 겁니다. 지원 시스템이 아무리 좋다고 해도 지원을 요청하는 동시에 지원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몇 차례 남북한 분대 화력의 차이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지만 많은 분들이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그런 이야기를 하느냐, 바로 지원을 하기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아주 많았지만 절대로 그런 게 아닙니다. 중국 정보부가 아프가니스탄 전쟁에서 미군 화력을 분석을 해가지고 공용 화기와 알피지 세븐 위주로 무장을 시켜서 미군과 대결을 시켜서 미군은 많은 사상자를 냈습니다. 이런 전투에서는 휴대하고 있는 무기체계와 탄약이 승패를 가르는 건데, 알피지 세븐 같은 경우는 사수가 한 발, 부사수가 네 발을 휴대합니다. 그러니까 다섯 발을 선제 공격을 가할 수 있는 거죠. 북한군은 일 개 분대에 두 정의 알피지 세븐이 배치되어 있기 때문에 모두 열 발의 선제 공격을 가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군대 생활을 십 년씩 하는 병사들이 지원 사격을 하기 전에 열 발을 선제 공격을 할 수가 있는 것인데, 그중 한 발만 제대로 맞으면 분대는 몰살을 하는 겁니다. 이런 판국인데 한국군 장성들은 한국군에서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퇴출시키기 시작했습니다. 일 개 분대가 여덟 명인데 여덟 명 중에서 세 명 정도만 사상자가 나와도 분대 전투력은 급감하고 그리고 더 위기에 빠지게 되는 겁니다. 전쟁 경험이 풍부한 미군은 이런 걸 감안해서 자신들이 보유한 화기 중에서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개량을 했습니다. 제식번호가 엠 이십사이라는 박격포가 있는데 이거를 분해해서 이 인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개량된 박격포입니다. 이 박격포를 더 개량을 해서 무게를 팍 줄여서 오 점 삼 킬로그램로 줄였고 대신 사거리는 반으로 줄었지만 일 인용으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진 기가 막힌 박격포가 되었습니다. 당연히 초미니 광학 조준경이 부착돼 있어서 명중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리고 또 소음이 적고 후폭풍이 없어서 어디서 사격을 하는지 적이 알 수가 없는 이점이 있어서 알피지 세븐과 달리 사격 위치가 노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특수전 부대 같은 경우는 사전에 포탄을 분산 은닉해 놓고 있다가 공격 시간이 되면은 대각선으로 마주오는 위치에 사수를 배치를 해서 교차 사격을 하면서 이동을 하면은 사격 지점이 노출되지 않고 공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미국 해병대는 엠 이십이를 이용해서 많은 성과를 올렸는데 엠 이십이는 포판을 떼어내게 되면은 두 명이서도 운용이 가능하다고 하지만 새로 개발된 일 인용 박격포는 문자 그대로 한 명이서 사용이 가능하도록 제작된 기가 막힌 박격포입니다. 이런 박격포가 우리나라 분대의 유탄 발사기 사수 한 명으로 교체가 된다고 하면은 나름대로 분대 화력에 보강이 될 텐데 이런 점은 좀 아쉽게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이 박격포 사수의 임무는 지원 사격이 올 때까지 화력을 담당하는 것이죠. 그리고 지원 사격이 시작되면은 소총수로서 임무가 전환이 되는 겁니다. 현재 우리나라는 소형 화력 투사 체계가 사십 밀리미터 유탄 발사기 이외에는 마땅한 것이 없습니다. 이런 현실 속에서 육십 밀리미터 일 인용 박격포는 우리나라 특수전 부대나 해병대 같은 부대에 많은 화력 강화를 할 수 있는 그런 무기 체계가 된다고 확신을 합니다. 특수전 부대에는 이런 일 인용 박격포가 주력 화기가 되겠지만 보병 부대에서는 지원 사격이 올 때까지만 임무를 하는 그런 제한적인 임무를 충실히 해낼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영상에서 확인을 해 보셨겠지만 육십 밀리미터 박격포를 한 명의 사수가 등에다 메고 다닙니다. 그리고 내려놓고 손잡이를 잡고 바로 사격을 할 수 있는 즉응성이 아주 빠릅니다. 그리고 신속하게 사격 위치를 변경을 해서 다시 신속하게 재사격을 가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분대 화기의 화력 열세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 아마 이 일 인용 박격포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